자, 저희가 이제 그 라우팅을 원래는 어떻게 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servlet 만들어서 구구단 처리하고 여기서 이제 hello 만들어서 hello 처리하고, 자, 이렇게 servlet을 여러 개 만드는 구조도 있는데, 자, 각각의 이제 저희 서비스 안에 servlet을 여러 개 이렇게 만들어서, 자, 요청이 들어오면 얘가 요 뭐 회원 쪽이면 회원 서브 그 요청 담당 servlet으로 가고, 그 다음에 게시글 조회, 뭐 게시글 목록, 뭐 그 다음에 뭐 그 뭐 댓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해당 servlet에서 뭐 처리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이게 기능이 어 계속 많아지면 이런 라우팅 처리하는 관리가 되게 어 용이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servlet이 계속 하나씩, 어, 그러니까 요 요청마다 servlet 객체가 하나씩 계속 생성이 돼야 되고 뭐 이런 구조인데, 어, 아무튼 요청을 처리하는 게 복잡해질수록 이런 구조가 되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어, 중간에 하나 servlet을 그 안내를 해주는, 예, 그런 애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얘를 보통 dispatcher servlet이라 합니다. 그래서 dispatcher servlet 만들고 요청이 들어오면 여기서 어디로 보낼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엠브이씨 패턴으로 나눠서 여기서 이제 컨트롤러들을 이렇게 두고, 예, 요 dispatcher servlet에서 요청 받으면 어, 해당 컨트롤러, 예, 이쪽에 뭐 멤버 컨트롤러, 뭐 article controller, 예, 그 다음에 뭐 comment controller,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해당 이제 컨트롤러 쪽으로 연결을 해주는 dispatcher servlet이라는 거를 중앙에 두고 처리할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좀 비유를 들자면, 그 원래는 저희가 대형 병원 같은 데 가면 뭐 예를 들면 어 만약에 이제 어떤 병원 빌딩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각각의 병원들이 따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일 층에 치과 있고, 뭐 일 층에 뭐 정형외과 있고, 뭐 이 층에 피부과 있고, 뭐 삼 층에 뭐 내과 있고 이런 식으로 있으면 각각 병원이 독립적으로 있으면 어, 이 환자가 왔을 때 뭐 여기서 이제 뭐 처리하고 그 다음에 또 만약에 연결돼서 또 한 번 더 진료를 받아야 돼요, 그날. 그러면 여기 가서 또 관련된 것들 처리하고 여기 가서 또 관련된 것들 처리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중간에 info desk 두고, 예, 보통 이제 일 층에 있죠. info desk에 딱 들어가면 아, 삼 층으로 가세요. 지금 뭐 내과 오셨어요? 삼 층으로 가세요. 뭐 아니면 그 뭐 지금 뭐 정형외과 오셨어요? 뭐 일 층으로 가세요. 이렇게 몇, 몇 호실 어디로 몇 시에 가세요. 이렇게 안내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예, 역할을 dispatcher servlet이 해준다 생각하면 되고, 뭐 조금 더 비유, 비유를 들자면 뭐 그런 거죠. 어, 은행에 가셨을 때 자, 보통 이제 뭐 대출 창구, 뭐 저축 창구, 뭐 이제 통장 개설 뭐 이런 거 창구랑 이렇게 창구들이 하나씩 있죠. 그리고 여기 번호표 뽑는 데 있고 뭐 띵동하면 이렇게 가서 상담 받잖아요. 그래서 딱 들어가면 이제 보통 옆에 입구에 누가 앉아 계세요? 청원경찰이 앉아 계시잖아요. 그래서 청원경찰이 딱 예, 들어오시면 어 뭐 어떻게 오셨냐 이렇게 물어보고 어 혹시 뭐 이거 이거 하려고 왔는데 어 이러 아 이러이러한 업무 하려고 왔다 이러면 청원경찰이 이때 딱 보고 아 그러면 여기서 번호 뽑으세요. 이러면 여기서 뽑으면 이제 뭐 대출로 보내던 뭐 아니면 이제 여러분들 그 뭐 통장 개설로 보내던, 그래서 이쪽으로 유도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냥 와서 여기서 그 중간에서 이제 어떻게 가이드를 해주면 어, 내가 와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찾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네, 좀 간편하게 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dispatcher servlet을 이렇게 앞에 두면 여러분들이 어떤 컨트롤러, 그러니까 컨트롤러들은 사실 어떤 고객의 요청이 들어오면 요청을 뭐 이제 뒤로 이제 서비스랑 뭐 repo로 이제 넘기겠지만 고객 입장에서 일단 컨트롤러로 진입해서 얘 안내를 받아서 처리를 하고 결과를 받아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이라기보단 클라이언트 요청이 들어오면 이제 응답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dispatcher servlet, 아, dispatchServlet에서 최초에 예, 받고 얘가 관련된 이제 컨트롤러로 보내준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작업을 좀 해볼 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작업을 같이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IntelliJ 기존에 어, 작업했던 곳으로 와주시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원래 어, servlet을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관리를 했었는데, 자, 이거를 이제 폴더 구조를 좀 바꿀게요. 자, 여기서 자, 일단 보드 밑에 그, 아, 보드 밑에가 아니라 보드 밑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는데, 자, JSP 밑에 저는 어, 아, 폴더를 좀 하나 구조를 좀 바꿀게요. 자, 이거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아, 보드 밑에, 자, 여기 밑에다가, 자, JSP 보드는 이제 그냥 저희 어, 프로젝트 명칭이라서 제가 둔 거고, 어, 이제 어떤 도메인을 좀 구분하기 위한 묶음 폴더로서 예, 여기에 우클릭하고 new하고 자, bounded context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자, context 네, 이렇게 만들어서 시작할게요. 그리고 남, 나머지 이제 요거는 지울게요, 여러분. 자, 연습했던 요 파일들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ounded context 밑에 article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어, 여기 밑에다가 또 컨트롤러라고 하나 계층을 내려서 하나 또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bounded context 밑에 또 자, base라는 폴더 만들게요. 자, 그리고 글로벌이라고도 만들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저희 코드가 있는 그 약간 코드의 입장에서 그 딱 분류되기 전에, 분류되기 직전에 그 부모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쭉 분류가 돼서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멤버도 하나 만들어 보자. Article 있으면 회원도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게시글이랑 회원, 회원 기능이랑 게시글 기능 요 정도 만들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도 컨트롤러라고 이렇게 만듭시다. 자, 이렇게 만들고, 자, 이제 여기에 각자 파일들을 좀 집어넣어 볼게요. 자, 객체 만드시면 되고요. Article controller. 자, 이렇게 만드시고요. 자, 그 다음에 base에는 아, 멤버, 멤버부터 만들게요. 멤버 컨트롤러도 만들고요. 자, 그리고 base에는 컨테이너라는 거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컨테이너 객체. 그리고 글로벌에는 dispatcher servlet이라는 파일을 만들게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컨트롤러예요. 컨트롤러. 자, 그러면 어, bounded context라는 건 저희가 예전에 뭐 base, 아, base가 아니라 도메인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누고 뭐 이렇게 했잖아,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 그냥 이제 파일을 그냥 좀 분류하기 위한 어, 일종의 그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 크게 의미는 두지 마세요. 이 명칭에 대해서는. 예. 자, 그래서 article controller 안에 이제 컨트, article controller 만들었고 base 안에 컨테이너 만들었는데 얘는 전역적으로 쓸 애들. 그래서 그 저희 약간 app context 있었죠? 예, 고, 고 객체. 그 저희가 그 씨엘아이 게시판 만들 때 app context 느낌으로 이제 쓰려고 전역적인 객체를 모아놓는 그런 공간이고, 얘는 dispatcher servlet. 그 뭐 청원경찰이나 아니면 아까 제가 말했던 뭐 병원 원무과 이런데 중앙에 이제 infodesk 쪽에서 그 병원에서 뭐 이제 그 환자분 오시면 안내해 주잖아요. 몇 층으로 가세요. 몇 층으로 가세요. 그래서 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멤버 컨트롤러는 말 그대로 멤버 예, 컨트롤러고, 그래서 이렇게 좀 분류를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몇 가지 좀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일단은 어, 컨테이너 쪽에 자, 여기가 전역적으로 관리되는 곳이랬죠. 그러니까 내가 초, 그 초기화해야 될 객체를 singleton으로 한 번만 딱 만들어서 전역적으로 쓸, 그 계속 쓸 수 있게 한 번만 초기화해 놓고 계속 쓸 수 있는 singleton 패턴을 좀 쓰기 위한 그런 객체라 생각하시면 되고, 자, public 하시고 static으로 만들게요. public static member controller 하고 member controller 이렇게 필드 선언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article controller. 자, 생성자 함수로 자, static은 static으로 static 블럭으로 할 수 있다 했죠. 네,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컨테이너에서 이제 이런 애들 가져다 쓸 수 있겠죠. 자, 요 작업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자, dispatcher servlet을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제가 뭐 말했다시피 얘는 중간 약간 문지기 역할을 해준다고 했죠. 그래서 뭐 어디로 보내주고 이런 servlet, 그러니까 우리가 servlet을 각자 계속 필요할 때마다 폴더에서 파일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얘를 이용해서 요청 처리를 하나에서 모아서 해주는 거예요. 모아서 해주면서 어, 딱 그 엠브이씨 패턴에 맞게 얘 요청이 들어오면 어디 컨트롤에서 처리해줘. 그 컨트롤러는 받아서 처리하고 응답을 JSP 형태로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건데, 자, 일단은 얘도 servlet이시다 보니까 예, servlet 작업했던 거를 좀 기억해 보시면 좋은데 그 형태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클래스 아 클래스 만들었고 상속을 좀 받을게요. 자, 지, 원래 저희 지난 시간에 그 servlet 만들 때 어떻게 했어요? 자, 여기서 extend하고 자, HTTP servlet 상속 받고 네, 그 다음에 자, 여기다 override에서 네, 자, do get 이런 거 썼었죠? 네, 요거 override 해오고 자, 여기서 같이 진행을 할 거고, 자, 여기가 받을 때 자, 저희 <clears throat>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요청할 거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회원 아 게시물 리스트는 네, 슬래시 sur article list 이렇게 접근하면 게시물 리스트 페이지가 떠야 되고 시나리오가 이제 그 s 슬래시 s 아 usl usr member list 하면 회원 가입이 출력돼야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걸 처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자, 그러면 얘가 요청이 들어올 때 web servlet에서 이런 문법이 가능해요. 자, 에스유알이 포함돼서 뒤에 뭐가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를 타게 됩니다. 자, 여기를 타게 하고, 자, 여기 알큐로 저희가 처리를 했었죠. 자, 알큐로 그 여기 있는 R, 그 요청이랑 응답 넣어서 처리했었잖아요. 네, 그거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 RQ 받아서 자, 요걸로 요 알큐로 뭐 처리를 해줬죠. 자, 일단 컨테이너에서 여기서 컨테이너에서 저희 네, article 객체랑 네, 멤버 객체 가지고 올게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컨테이너 해서 member controller <clears throat> 네, 이렇게 가지고 자, 얘를 네, 변수로 좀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쓰고 자, 그 다음에 자, request 쪽에 get request 유알엘이라는 게 있어요. 유알아이라는 게 요거를 좀 가지고 와서 네, string URL, 유알아이에 유알엘에 이렇게 변수로 넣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get request URL, URL 해서 이렇게 변수를 좀 받아주고요. 자, 요거는 뭐냐면 요청 들어온 주소를 통으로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가 뭐 예를 들면 제 주소가 localhost 팔공팔공이다. 그러면 여기 뒤에 붙는 요 query string을 통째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서 자, 요거는 왜 받아왔냐면 컨트롤러 처리하려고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스위치 문으로 분기시킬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자, 스위치하고 자, 그 조건문이잖아요, 스위치가. 자, 스위치 문에 자, 요거 자, 여기 아이고. 자, 여기 URL 이렇게 받아서 자, 얘가 만약에 뭐면 어디 컨트롤러 보내라 이런 것들 처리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 케이스하고 자, 만약에 어, 지금 조회랑 게시, 그러니까 멤버 리스트랑 그 article list 두 개잖아요. 일단 article list부터 먼저 하자면 자, 이렇게 들어오면 자, 이거 그 문법 최 그 스위치 개선 문법이 있다고 했죠. 이렇게 article controller에 자, show list라는 method로 보낼 거예요. 지금 현재 구현은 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보낼 거고 얘를 보낼 때 어, 매개 변수로 알큐를 담아 보낼 겁니다. 자, 일단 지금은 안 담을게요. 자, 요거랑 자, 그 다음에 회원가입. 자, 제가 멤버 예, join 했을 때 회원가입 하는 거죠. 자, 요거를 자, show join. 그러니까 join 페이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로 들어오면. 자, 요렇게 해주시고 알큐를 넘길게요. 자, 요거를 네, 요걸로 show context 요걸로 만들고 자, article list에서 알큐를 받아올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어떻게 보면 네, 알큐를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RQ 하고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뭐 RQ writer에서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 멤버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고, 여기 여기서 이제 얘를 만들고 show context, action context 해서 여기서도 자, 게시글이죠? 아, 잠시, 이게 왜 일로 갔죠? 아, 지금 article control 연결이 됐네요. member controller 네, 쇼 해서 이렇게 show context action 네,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문자열만 출력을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거를 이제 새로 고침하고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자, 팔공팔공 하고 자, 지금 현재 서버가 이렇게 띄워져 있잖아요. 자, 자, 게시글 목록이라 나오죠. 자, 멤버 같은 경우는 아, 리스트가 아니라 join이죠. 자, 회원가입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내가 요청을 넣으면 이제 어, 저희가 모델 투 방식으로 이제 개발을 한다 했, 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갈 수 있도록 이제 dispatcher servlet을 넣었고, dispatcher servlet은 말 그대로 그 문지기 역할을 해서 어떤 요청이 들어오면 너 일로 가 절로 가 약간 이런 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다. 이렇게 뭐 여기로 가세요, 저기로 가세요 이렇게 해줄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쓰는 이제 컨트롤러들 여기 연결을 만들어서 했는데 이 컨트롤러들 초기화를 컨테이너에서 이렇게 static 키워드로 해주고 있다. 요것만 좀 파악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RQ 위치를 원래 어, 저희가 테스트한다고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얘도 여기 bounded context 쪽으로 좀 옮길게요. 글로벌 쪽에 옮길 거고요. 전역적으로 쓰는 애니까 글로벌 쪽에 옮길 거고 뭐 base라는 폴더 밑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좀 기본 그 <clears throat> 기반으로 좀 쓰는 그런 기술이다 이런 느낌으로 base 아래쪽에다가 옮길게요. 네, 이렇게 옮기고 기존 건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저희가 알큐에서 자, writer라고 썼는데 이 명칭을 좀 더 정확하게 어, append board라 바, 아, body라고 좀 쓸게요. 그러니까 뭐 그 HTML 그 몸, 그러니까 header랑 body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보면 body 쪽에 좀 그 내용을 넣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좀 추가 이름은 이름만 좀 변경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push를 좀 할게요. 네, 됐습니다.